There is the first bridge. I know the second bridge. And here is going to
예. 지금 이제 한국에 도착해서요. 짐을 다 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수고 많으세요.
아, 지난번에는 우리가 실시간 방송하는 바람에 녹화 영상이라고는 다 먹은 빈 접시만 올라갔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냥 그때 뭐라 그럴까, 녹화를 그렇게 할 줄 알았더라면은 애시당초 찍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실시간 방송을 하는 바람에 제가 챙기질 못했습니다.
예. 아, 아이고, 열심히 하셔서 보기 좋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좀 나올 때, 음식이 나올 때 좀 제대로 찍어서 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네네. 예, 예.
그리고 그때, 아니 도대체 얼마나 맛있으면, 음식이 얼마나 맛있으면 빈 그릇밖에 안 남겨놨느냐.
감사합니다.
잘못하면 그릇까지 먹는 거 아니냐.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그렇게들 얘기를 해주셨어요.
아이고, 맛있게 먹여주셔서.
예. 하여튼 뭐 여기 음식 잘한다는 소문은 다 났습니다. 하여튼 근데 메뉴를 못 보여드려서 죄송했습니다.
네. 아나도 경 선생님이 아주 많이 드리라고요.
<laughs> 예.
아우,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laughs>
몇 번 연락을 하셨어요.
예, 하여튼 저기 세심한 부분까지 다 챙겨주셔가지고 아주 너무 고맙습니다.
그래서요. 예, 진짜 그 물건이 보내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
예.
받는 사람 별거 아니에요. 여기서 저도 물건을 많이 받아보잖아요.
그럼요. 아유.
보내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요, 이게요.
그럼요. 예.
예. 딜리버리 박스를 받잖아요.
예, 예.
그러면 하루 종일 그걸 작업을 해야 돼요, 같이요.
<laughs> 예.
그래서 경 선생님 대단하시다 그랬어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이게 제가 할 얘기를 여기 사장님이 먼저 얘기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별도로 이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사장님 열심히 하시.
<laughs> 저희는 뭘 먹어야 될지를 우리가, 예, 식당에 와봐야 우리가 잘 몰라요.
제가 얘기했어요.
지금 식당이라고는 여기밖에 안 오는 것 같아요, 지금.
네, 한식은 아무래도 좀 드시니까 중식 이런 거, 기왕 드시는 거 이런 거 맛있는 거 드세요.
<laughs> 예.
좀 비싼 걸로요.
예.
<laughs>
하여간에 저 막탄댁이 원하는 대로, 막탄댁은 뭐 여기 출신이니까는. 예.
This one, this one, Main eating.
Oh, Iki, she wants kimchi jjigae.
오케이, I know.
Kimchi jjigae.
깐소새우와 깐풍기와 그다음에 one 김치찌개, 그다음에 미아는 경선생님이 before 망고 주스 no more and then this one <laughs> today gift you.
아, <laughs>
<laughs> Oh.
Naintindihan ka ba?
망고 shake?
Tagaan yung mango shake ba?
How many mango shake?
<laughs> Na 안녕하세요. Nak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사장님, 저 죄송한데 요 테이블을 좀 붙이면 안 될까요?
네네네.
예, 여기 좀 세워 놓으려고요. 지금 요게 뭐죠?
지금 유산슬 밥인데요. 지금 유산슬 양을 많이 드렸어요.
예.
유산슬 밥을요.
예, 예.
제가 원래는 요거 반에다가 밥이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제 양을 다 드렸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크게요.
요거는 저 깐풍기잖아요. 그죠?
응.
요거는.
이거요.
예.
깐소새우.
깐소 새우예요?
예.
깐풍기인 줄 알아.
깐소새우고 이제 깐풍기는 나오고요.
예.
지금 유산슬이 좀 나갔어요.
예, 유산슬하고 깐소 새우가 나온 거랍니다. 요거. 예, 오늘은 저 세 명 다 망고 색깔로, 예, 망고 색깔로 저희들 그냥 맞춰서 입고 나왔습니다. 저만 빼고.
Busy pa tayo. Wait lang, baby corn.
이거는 선생님 이거 깐풍기예요.
예, 깐풍기요.
이제 낙지볶음만 나오면 다 나와요.
아, 예. 조금 기다렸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Be careful this one.
아우, 시원하다. 너무, 너무 시원합니다. 아우. 아니, 지금 제가 먹어본 이거 있잖아요.
Dama man Diego. Uy, si Mihi o bisag ka man.
야, 망고.
Aw, ganahan ni ko. Oh, dili ko na ba kay kuan ko ganahan na. Oh, change.
와, 너무 맛있습니다. 망고 쉐이크. 이거 뭐 설탕을, 망고 쉐이크에다 설탕을 넣는가 봐요. 엄청나게 다 맛있습니다.
이거 안 넣어요.
<laughs> 예, 예, 알고 있습니다. 네.
아주 오리지널이에요, 이거요.
아우, 아우, 시원합니다. 아주 막. 여 오시면 있잖아요. 아우, 이거 좀 지금 뭐라 그럴까요? 박스 6개를 날라서 그런지, 예, 갈증도 나고 그랬는데, 시원한 물을 먹어도 갈증이 안 가시더니만은 망고 쉐이크를 먹으니까 지금 갈증이 가셨습니다. 뭐 필리핀에서 인터넷 사정이야 데이터니까는 뭐 여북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데이터는 뭐 안 좋다고 보는데, 와이파이까지도 이렇게 안 좋다는 것은 정말 문제입니다. 지금 저희 집 스카이 와이파이가 아니라 항공식당에서 굉장히 비싼 와이파이입니다. 그런데도 예, 3,000페소짜리랍니다.
다 써요. 3,000페소짜리. 그럼 비싼 거.
예, 저희 집보다 있잖아요. 저희 집보다도 한 3배 비싼 겁니다.
Ah,
자기야, how much our internet fee, Sky Cable?
1,490.
와, 아, 2배 비싸네요.
응. 제일 비싼 거예요.
저희가 약 1,500짜리 쓰고요. 여기 사장님네가 3,000원, 3,000페소짜리. 한 달에 75,000원입니다. 75,000원짜리 쓰는데도 이렇게 상태가 이 모양입니다.
응.
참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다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식사하시면 돼요.
예, 낙지볶음, 깐소새우, 김치찌개,
낙지볶음.
유산슬.
유산슬, 그 다음에 이거, 예, 깐풍기 이거, 야, 참 이거 얼마만에 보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깐풍기. 그나저나, 자, 여기에서 먹을 수 있는 사람은요, 여기 꼬맹이는 제대로 못 먹습니다. 그죠? 얘가 먹어봐야 얼마나 먹겠습니까? 자, 여기 막탄댁하고 미희하고 저하고 세 명이서 너무 많은 양을 시킨 것 같아요, 이거.
Yeah. <laughs>
예, 그러면 저희들 식사 좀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Where is my? Oh, you still want to this is kimchi.
난 누나한테 한국어 좀 누나는 나한테 빠꾸를 좋아하고
Huh? Oh,
가방끼리
this is not spicy. Not chicken.
다른 건데 나는
어?
Yeah.
맛있어.
Normal 고춧가루. 어?
나 빠꾸를
Our 고춧가루 is so spicy, special spicy taste. Your mom sauce that.
하고 진짜 막 진짜 바닥으로 어려운 거
Yeah. I like this one. 이게 맛있어요, 이거. Okay.
나중에 형님 저 아시라고 심지어 막 사람 주는 거 좋아하고
뭘 보고 또 맛있다 그러는지 한번. 아,
This is not spicy. Is this not spicy?
나한테 좋은 일이
not spicy.
어?
Sweet.
나한테 좋은 일이
뭔 좋은 일이 많아.
저거 뭐라 그러죠? 아, 이거 뭐라 그러지?
어마어마한
이거
좋은 일 많으면 됐지 뭐. 너 좋은 일 많으면 됐지.
꼬막 반찬인데 맛있다고 합니다.
아니 나 좋은 일이 이제 형님이 더 좋은 일이지.
됐지 뭐, 좋은 일 있으면.
One girl.
아 근데 형님 그
She said the person who sponsoring is not When I get angry, you order many.
아다리가
아, 경선생님, 저기 우리 미희가 걱정입니다. 이거 이렇게 너무 많이 시켜가지고 <laughs> 미안하다고.
Why did you tell them? Then
매워요. 이거 매워.
Ma, pwede na makaukaon si Giovanni, dili siya human.
야, 김치찌개 시켜놓고 김치를 먹어.
Oh, yun mo.
아니 근데 음식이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이게 다 좋습니다 여기.
Use this one here.
Kay tinuwa si Giovanni.
아우, 나 떠들지 말고 그냥 막 먹어야 되겠다. 안 되겠어.
Kasi
아, 김치가 얼마나 맛있습니다. 김치가 이거 뭐. 안 맵네.
Hmm?
저희 김치는 있잖아요. 뭐라, 청양고추 있잖아요.
예.
그걸 한국에서 청양고추를 갖고 와서 청양고추로만 김치를 담궈요.
그 매워서 못 먹어.
혼자만 먹습니다.
섞어, 믹싱해.
Hmm?
믹싱, 믹싱. 아들한테 섞어달라고 믹싱.
No.
그래, 워낙 매운 걸 좋아하니까는 우리는 못 먹고 혼자만 먹어요.